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앤아더스토리즈랑 자라에서 구매한 가디건이랑 베스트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아이템을 같이 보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앤아더스토리즈랑 자라 아이템들이고요. 같이 보시면서 제가 평소에 어떻게 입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룩, 크로아상 버튼 알파카 블렌드 가디건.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는 이 크로아상 버튼 알파카 블렌드 가디건은요, 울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알파카 삼십 퍼센트가 함유된 따뜻한 소재의 가디건입니다. 얼마 전에 앤아더스토리즈에서 루나 뉴이어라는 컬렉션을 새로 런칭했다는 메일을 받아서 제가 온라인에 바로 들어가서 보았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의 해를 기념으로 해서 한국과 중국을 타깃으로 이 루나 뉴이어 컬렉션을 exclusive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흰 소를 모티브로 해서 소의 뿔을 밑에 이렇게 크로아상으로 표현한 디테일의 단추가 너무 귀엽고 또 유니크하고 스페셜해서 이 가디건은 다른 데서는 절대 만나볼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워낙 반응이 좋다 보니 사실 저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미 품절이라고 떠있더라고요. 그래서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소매 부분이 조금 긴 거 빼고는 팔뚝 부분이라든지 허리 부분이 살짝 여유가 있고 루즈한 핏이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예뻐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니트처럼 한 장만 입기에는 파임이 조금 있어서 안에 이너를 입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한 장만 입었을 때도 착용감은 굉장히 부드러워서 피부가 예민한 분들에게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룩, 스테이트먼트 카라 니트 가디건. 큼직한 스테이트먼트 카라가 포인트인 니트 가디건인데요. 이 니트 가디건도 울 삼십이 퍼센트, 알파카 삼십이 퍼센트 함유로 굉장히 따뜻하고 또 착용감도 부드러운 니트 가디건입니다.
총 세 가지의 컬러가 있었는데요. 저는 크림 컬러를 선택했어요. 큼직한 카라가 있어서 조금 색깔이 들어가면 과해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데일리로 활용성이 높은 크림 컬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사랑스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 그리고 캐주얼한 느낌까지 더해진 니트 가디건이 따뜻한 크림 컬러까지 더해져서 겨울은 물론 다가올 봄까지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룩, 러플 커프 알파카 블렌드 니트 가디건. 환한 민트 컬러가 매력적인 러플 커프 알파카 블렌드 니트 가디건인데요. 쨍한 느낌의 민트 컬러가 아니라 파스텔 톤의 여리여리한 민트 컬러가 너무 예쁘고 ruffle cuffs가 포인트로 뻔하지 않는 그런 니트 가디건이라 너무 매력적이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이 가디건도 울 삼십이 퍼센트, 알파카 삼십이 퍼센트 함유된 소재로 굉장히 따뜻하고요. 까슬함 없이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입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들어간 아이템들을 구매하실 때에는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으실 텐데요. 어두운 색감의 하의보다는 데님이나 밝은 톤의 크림이나 화이트 컬러의 하의를 매치하면 부담 없는 데일리 룩으로 예쁘게 코디하실 수 있습니다. 가디건으로도 니트로도 활용 만점인 그런 니트 가디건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아방하게 떨어지는 판라인도 포인트인 니트 가디건입니다. 무엇보다 볼륨감 있는 소매 부분이 마치 꽃봉오리도 같고 봄 느낌 물씬 나는 디자인입니다. 빛에 반사될 때마다 반짝거리는 버튼도 꼭 조개처럼도 보이고 진주처럼도 보이고 너무 예뻐요. 네 번째 룩, 롱 슬리브 폴로 셔츠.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롱 슬리브 폴로 셔츠는요, 일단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도 역시 쨍한 컬러감의 노란색이 아니라 은은한 파스텔 톤 컬러의 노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재는 나일론 백 퍼센트고요. 착용감도 입어봤을 때 부드럽고 나쁘지 않았어요. 사실 입기 전까지는 이게 몸에 들어갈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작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막상 입어보니까 굉장히 쫀쫀하고 신축성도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었습니다. 살짝 크롭되는 기장이라 하이 웨이스트의 데님이나 스커트에 매치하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룩, 케이블 니트 슬리브리스 탑. 케이블 니트 슬리브리스 탑도 라일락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평소에 컬러감이 있는 아이템들을 많이 구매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올해 들어서 굉장히 컬러감이 있는 아이템들을 자꾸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주는 컬러감들의 아이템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본 화이트 컬러의 티셔츠에 매치해도 예쁘고요. 셔츠나 하이넥 니트에 매치해도 예쁩니다. 뒷면에는 케이블 니트 짜임 없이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베스트는 워낙 활용도가 높아서 사실 여름 빼고는 정말 코디하기 편한 활용성 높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베스트는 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라 신상에서도 베스트 디자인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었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데일리 룩으로 활용성이 높은 디자인은 깔끔하고 컬러감이 있는 베스트로 선택을 했습니다. 오버핏 셔츠에 베스트를 매치해서 같이 입어봤습니다. 화이트 셔츠에 이렇게 색감이 있는 베스트를 입어주면 포인트도 되고 캐주얼하면서도 러블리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키가 작은 편이라서 이렇게 상의의 길이감이 길지 않고 크롭인 아이템을 즐겨 입는 편이에요. 넥라인도 브이넥이라서 확실히 시원해 보이고요. 얼굴형도 가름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비스코스 폴리에스터가 함유된 소재로 굉장히 부드러운 착용감도 특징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브레이드 니트 베스트. 브레이드 니트 베스트는요, 밑단 물결 모양의 마감 처리가 된 부분이 너무 귀여워서 선택을 했고요. 또 파스텔 톤의 은은한 라이트 블루 컬러가 마음에 들었어요. 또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케이블 니트 짜임이 포인트인 니트 베스트입니다. round neck이 주는 편안함, 그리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은은한 파스텔 톤의 라이트 블루 컬러와는 어두운 하이의 컬러보다 밝은 톤의 하이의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컬러의 셔츠와
크림 컬러의 스커트에 로퍼를 같이 코디해봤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이 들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은은한 컬러감의 세 가지 컬러의 조합으로 데일리 무드를 완성했습니다.
알파카가 사 퍼센트 포함된 소재로 따뜻하지만 착용감은 다른 니트 베스트들에 비해서는
약간의 까칠함이 느껴지는 착용감입니다.
같은 디자인의 다른 컬러로 자주색도 있었는데요. 쨍한 느낌의 컬러보다는
데일리 무드로 입기 좋은 컬러감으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다가올 봄에는 이렇게 셔츠에 스커트를 코디해서 입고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베스트보다 조금 더 포인트 되는 베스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앤아더스토리즈랑 자라에서 예쁜 아이템들 구매하게 되면 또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